예수님께서 이 달란트 비유를 왜 우리한테 말씀을 하셨을까? 니네 순종 안 하면 죽을 줄 알아? 그것 때문에 하셨을까? 그런 일이 있을 거니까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묻어둔 사람은 캐내서 빨리 쓰라고 그 얘기한 게 아닐까? 왜 예수님은 양과 염소를 비유를 말씀하셨을까? 염소 니들 죽을 줄 알아. 그래서 그 얘기를 하셨을까? 혹 네가 염소 같다면 이 말씀 듣는 중에 양으로 바뀌라고 말씀하신 게 아닐까? 왜 예수님은 지혜로운 다섯 처녀와 어리석은 다섯 처녀 비유를 말씀하셨을까? 어리석은 다섯 처녀들 니들 죽을 줄 알아. 그래서 그랬을까? 너희가 어리석은 다섯 처녀라면 기름 예비해서 지혜로운 다섯 처녀가 되라고 말씀하신 게 아닌가? 왜 반석과 모래를 비유를 주님 말씀하셨을까? 모래 위에 지은 것들 니들 알아서 해라. 그래서 했을까? 너희가 모래 위에 집을 지었다면 빨리 반석 위로 옮겨라. 그래서 말씀하시지 않으셨을까? 공갈치기 위한 게 아니라 기회를 주기 위함이다. 시작. 달란트가 뭐냐? 달란트가 달란트는 돈이에요. 돈. 돈. 그게 금화의 단위를 쓸 때 뭐 은도 달란트 하고 금, 금 달란트, 한 달란트 금을 주었다고 그랬는데 그게 작은 게 아닙니다. 한 달란트는 육천 데나리온입니다. 육천 데나리온은 장정 하루 품이 한 데나리온이니까 거의 이십 년 동안을 하나도 안 쓰고 모아놓은 돈이 한 달란트예요. 그러니까 비유로 한 달란트 맡겼다 그러니까 그 우습게 하는데 신랑 이십 년 썩빠지게 노가다 가서 벌은 돈 모아놔야 한 달란트예요. 다섯 개 맡기고 두 개 맡기고 하나 맡겼는데 다섯 개 바로 가서 순종해서 다섯 개 남기고 두 개 바로 가 순종해 두 개 남기고 하나 바로 가 순종해 하나 남겼으면 아무 문제 없습니다. 다 칭찬 들었습니다. 이 사람이 묻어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이 사람은 생각이 에, 이거 나는 날린다. 날리니까 잘 묻어두어서 본전이라도 주는 게 잘하는 거다라고 자기 생각을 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주님 오시니까 어, 다섯 개, 열 개 갖다 주고 잘했다 칭찬 듣고, 두 개, 네 개 갖다 주고 잘했다 칭찬 주고, 하나, 아 주님 내가 하나는 잘 지켰습니다. 그러니까 아이고 애썼다 이럴 줄 아는데 이 악하고 게으른 종을 바깥 어두운 곳에 내어 쫓으라고 슬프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두 번째 달란트가 뭐냐? 재능의 재능. 티비 탤런트 그러죠. 그, 그 얘기입니다. 재능, 재능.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다섯 개 재능을 주고 두 개 주고 하나 줬는데, 여러분 솔직히 재능이 많을수록 좋아요? 하나만 있어도 괜찮아요? 그렇죠? 많을수록 좋아요. 그런데 사실은 그것도 아닌 게 속담에 열 재주 있는 사람은 굶어도 한 가지 재주 있는 사람은 먹고 산다.
나는 우리 엄마들이 좀 이렇게 좀 철학이 좀 사상이 좀 이렇게 좀 갖춰졌으면 좋겠어요. 우리 아들은 피아노를 잘 쳐요. 우리 딸은 피아노를 잘 쳐요. 그러면 됐죠. 어떤 애 바이올린 연주하는 거 보면 너 빨리 바이올린 학원 가 너. 왜, 왜 지는 꼴을 못 봅니까? 하나만 잘하면 되지. 그냥 어떤 애 또 태권도 오면 너 빨리 도장 다녀. 애가 힘들어요. 하나만 잘하면 되는 거예요. 사실 나와서 먹고 사는데 여러 가지 기술이 필요하잖아요. 하나만 잘하면 되는 거예요. 운동도요, 여러 개 잘하면 어디 써먹을 데가 없습니다. 그냥 조기 축구나 하고 살아야 됩니다. 하나 잘해야 국가대표가 되는 거예요. 내 친구요, 진짜 걔는 운동 잘해요. 걔는요 정말 타고났어요. 축구하면 축구선수로 불려가고요, 배구하면 배구선수로 불려가고요, 야구하면 야구선수로 불려가. 진짜 걔는요 이 탁월해요. 걔는 별로 야구할 새가 없거든요. 그런데도 왜 이렇게 안타를 잘 치나 몰라. 엄청 잘해요. 그런데 그냥 동네에서 놀아요. 그냥 그렇게. 왜 그런지 아세요? 너무 여러 가지를 잘하니까. 내가 볼 때 걔는 다 모아서 하나만 잘했으면 걔는 국가대표예요. 아, 그러니까 한 가지 재주만 있으면 되는데 한 가지 재주는 다 있어요. 여러분에게도. 속담에 있죠. 굼벵이도 둥그는 재주는 있다. 예. 그런데 이 사람의 재능을 묻어둔 거예요. 쓰지를 않고. 어, 근데 그것을 묻어두었다고 하기로 선이 그랬다고 지옥 보내면 되는가? 우리 생각이죠. 재능을 묻어두었다고 지옥 보낸다, 우리 생각이에요. 주님은 재능 묻어두면 안 된다. 재능을 쓰거라. 그러면 이 사람이 뭐가 잘못됐나 봤더니요, 요게 잘못됐어. 주님을 못 믿는 거예요. 다섯 개 받은 사람은 주님을 믿은 거예요. 아, 그분이 오죽 알아서 죽겠냐. 순종하면 주님이 책임져 주신다 믿고 순종하니까 열, 열, 열 개 됐어. 두 개 믿어. 주님 믿습니다. 그냥 주님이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게 네 개 됐어요. 하나 더 믿습니다. 두 개 됐어요. 하자 없다니까. 이 사람 못 믿은 거예요. 주님이 나를 몰라도 너무 모른다. 나는 이거 날린다. 본전을 지키는 게 잘하는 거다. 그건 네 생각이죠. 그러니까 이 내 생각으로 사는 사람에게 잘못된 삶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 주여가 안 되고 나여로 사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도 주여 그렇게 말은 하더라고요. 근데 참 신기한 게, 그래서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 나더러 주여 주여 그거 한다고 해서 천국 가는 게 아니고 주여 했으면 주님처럼 살아야 된다고 딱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말로만 주여 주여 하다가 배려버린 사람. 주님을 믿으세요. 어떤 분은 또 조금 받아서 그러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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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역으로 생각해 봅시다. 다섯 개 받은 사람이 묻어두고 두 개가 두 개 남기고 하나가 하나 남겼으면 다섯 개 뺏어서 요쪽에다 요쪽에다 줬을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많이 받느냐 조금 받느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순종하느냐 안 하느냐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옳지, 시작.
어, 그러니까 돈이 많으냐 적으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돈이 많으면 많은 대로 적으면 적은 대로 그냥 행복하게 살면 되는 거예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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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근데 사람들은 다 돈이 많으면 행복하고 적으면 불행하다고 그래. 아니 그러면 아파트 평수가 크면 행복하고 적으면 불행합니까? No! 여러분 잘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이 시작부터 큰 집에서 사는 사람 많지 않잖아요. 다 단칸방에서 시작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송파구에 아주 좋은 아파트 준비해서 사는데, 가만히 부부가 생각해보면 오히려 그때 방 한 칸에 살 때가 더 행복하지 않았어요? 그때는 방이 좁을수록 좋아요. 왜? 그래야 붙어 자고, 더 좁으면 좋아. 배 위에 올려놓고 자니까 이게. 예. 근데 지금은 방이 많고 큰데 이게 상, 상당히 행복이, 그러니까 어, 돈이 꼭 많다고만 좋은 건 아니다. 적어도 행복할 수 있고 많아도 행복할 수 있다. 아이고 돈 그거 별거 아니야. 옳지, 시작. 에, 근데 그 말은 돈이 있는 사람이 그 말을 해야 맞지, 돈도 없으면서 그 말하면 그 반절밖에 안 맞는 거예요. 이건희 회장님이 아이고 돈 별거 아닙니다 그러면 그 말은 맞아요. 근데 돈도 없는 사람 노숙자가 아이고 돈 별거 아니요, 별거 키워. 네. 왜 우리가 돈을 벌어야 되는 줄 아세요? 돈 그까짓 거 별거 아니라고 말하고 살기 위해서 돈을 벌어야 되는 거예요. 왜 우리가 권력을 좀 가져야 되는 줄 아세요? 권력 그까짓 거 별거 아니라고 말하고 살기 위해서 가져야 되는 거예요. 권력도 없이 별거 아니라고 하면 말만 맞지 진짜 맞는 건 아니에요. 그걸 이제 우리가 이렇게 뒤로 생각해 봅시다. 많이 받은 사람이 더 많이 남기면 일 등이에요. 조금 받아도 많이 남기면 이 등이에요. 많이 받았는데 다 까먹으면 삼 등이고, 조금 남겼는데 다 까먹으면 사 등이에요. 부자가 더 부자 되면 일 등이에요. 가난해도 부자 되면 이 등이에요. 부자인데 가난해지면 삼 등이고, 가난한데 더 가난해지면 사 등이에요. 한번 해봅시다. 시작. <laughs> 어, 어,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무지하게 지금 똑똑해져 가고 있다는 건 느끼시죠? <laughs> 제가 지난주에 에, 지난주에 이제 또 착한 일 한 사람, 제가 착한 뉴스 화요일 밤 뉴스 판매 그거 하잖아요. 참 제가 그 착한 사람들 찾아다니면요 너무 놀란 게 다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이 어머니가 아팠어요. 근데 의사가 한 육 개월 정도 잘해봐야 한 일 년 산다고 그래서 아들이 다 그만두고 <laughs> 그 어머니를 모셨어요. 십 년째 살고 계셔.
<laughs> 그렇게 오래 살 줄 알았으면 이 아들도 안 모실 텐데 <laughs> 그냥 한 육 개월 산다고 그러길래 그냥 당신 있어, 내가 가서 어머니 모실게 해서 이 아들이 어머니 모셨는데, 근데 놀라운 건 그 십 년째 사시는데 치매가 와가지고 분별을 못하는 거예요. 금방 식사 대접하면 아이고 참 고맙다, 잘 먹었다 이래야 되잖아. 밥을 안 줘, 밥을 안 줘. 근데 나는 놀라운 걸 내가 또 하나 발견했는데요. 그게 뭐냐면은 왜 치매가 오면 잊어버리는데 안 먹고도 먹었어 왜 그렇게는 안 잊어버리고, 왜 먹고도 안 먹었어 왜 그렇게 잊어버리세요? 에? 아, 안 이상해요? 아니 어차피 잊어버렸으니까 먹고 안 먹고도 먹었어, 아이고 먹었어 이러면 얼마나 좋아요. 잊어버렸어요. 근데 왜 먹고도 안 먹었어, 안 먹었어. 아, 긍정적 치매가 없고 맨 부정적 치매가 있구나 이거. 예? 긍정적으로 치매가 오면 아이고 참 고마워요, 참 감사해요 이렇게 치매가 오면 괜찮은데 왜 자꾸 부정적인 치매가 와. 아, 그걸 내가 보고 느낀 게 긍정적인 사람은 치매도 잘 안 오나 보다. 그러니까 모든 매사의 삶이 긍정적으로, 지금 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안 되는 것이 주여가 안 됐고 긍정적인 삶이 안 된 거예요. 왜냐하면 이 사람은 돈을 묻어두었다는 거예요. 숨겨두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돈 숨기는 건 잘하는 것은 아니에요. 적어도 부부가 돈을 떳떳하게 내놓고 살을 정도 돼야지, 서로 감추기 시작하는 부부 속에 무슨 행복이 있겠습니까? 뜨끔뜨끔해요? 그냥 돈 넣는데 돈이 필요해. 그 얘기하세요, 여보. 근데 지금 돈이 필요한데 당신 돈 있으면 좀 줘. 아이고 그래, 얼마 필요한데요? 십만 원만 있으면. 아이고 그래 여보 쓰세요. 뭐 이 정도 돼야지. 이 옆편 내가 돈을 어디다 넣어놨나 이게 뒤졌어? 없어졌어? 나중에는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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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찾을 수 없는 곳에 숨겨놓고 그냥 또 잊어버립니다. 뜨끔뜨끔해요? 요즘만 그런 줄 알았더니 이천 년 전에도 그랬어요. 예수님 당시 때도 그걸 밭에 감추한 보화라고 그럽니다. 이렇게 사사로운 말 한마디 한마디 속에 여러분이 삶이 꼭 깨달아지시기를 바라요. 부자는 부자 되고 가난하면 가난해진다. 맞는 말입니다. 근데 웃긴 소리 하지 마세요. 가난해도 얼마든지 부자 될 수 있고요, 부자도 얼마든지 가난해질 수 있어요. 제가 대전에 내려간 지가 삼십 년이 좀 넘었는데요, 그 삼십 년 사이에 그때 부자였던 사람이 지금 부자인 사람도 흔치 않더라고요. 그 사이에 다 바뀌어가더라고요. 없던 사람이 있어지고 있는 사람이 없어지고 뭔 차이인지 아세요? 순종하느냐 순종하지 않느냐. 여러분, 주님이 내 인생의 주인인데 그분이 나를 손해나는 길로 인도하시겠습니까?
주님이 인도하는 삶은 손해나지 않아요. 그런데 자, 뭐 한 달란트 있는 거 뺏겼다, 이해해요. 뭐 까짓 거 뭐 한 달란트 있으면 어떻고 없으면 어떻습니까? 근데 문제는 요것이 순환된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순환이 되니까 한 달란트 뺏기고 끝나야 되는데 바깥 어두운 곳에 내어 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악순환의 궁극적인 곳은 지옥이고 선순환의 궁극적인 곳은 천국입니다. 여러분, 조그마한 선이 왜 필요하냐? 그것이 순환이 돼서 천국으로 인도하기 때문에 필요하고, 조그마한 악도 왜 있으면 안 되냐? 이것이 순환되고 순환되고 순환되어서 나를 지옥으로 끌고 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몸에 세포가 육십조 개인데 그 중에 암세포 하나 있으면 그 가지고 어떻겠습니까? 하나 있으면 어떻고 없으면 어떻고. 근데 이것이 암세포 하나만 있으면 괜찮은데 이것이 순환해요. 하나가 둘로, 둘이 넷으로, 넷이 여덟로, 여덟이 열여섯으로 순환합니다. 계속. 가지고 이 암세포 하나가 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십 년 정도가 걸립니다. 그러면 걱정 없지요. 이 센티미터 이십 년, 삼 센티미터 삼십 년. 그러면 누가 걱정하겠어요? 일 센티미터 되는데 십 년 걸리고 일 센티미터 되면 그 다음에 삼 년 안에 끝납니다. 왜냐하면 순환이 커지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암세포 하나로 사람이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암세포를 만들면 안 되죠. 그 암세포가 제일 만들어지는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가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 그래서 성경은 스트레스 받지 말라고 처방을 완벽하게 해놨는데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고. 아멘. 항상 기뻐하라고. 그냥 그냥 웃어버리세요. 그냥 항상 기뻐하라니까 그냥 웃어버리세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 다 내게로 가져오라고. 원수를 미워하지 말고 사랑하라고. 대개 그런 말씀을 주여 입장으로 살면 문제가 없는데 그런 걸 주여 입장으로 살지 못하고 나의 입장으로 살면서 인생이 무너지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원수가 있습니까? 그냥 가지고 와서 맡기세요. 주님, 그 원수 주님이 해결하여 주옵소서. 그냥 나는 사랑할랍니다. 주님이 내 대신 미워하시든지 알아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것만 될 거를 막 그것을 내가 어떻게든지 내가, 근데 그것 죽기 전에 너 죽어. 그래서 원수 사랑하라는 거예요. 어? 네. 뭐 그것이 남편이건 그것이 아내건 그것이 자식이건요, 그냥 다 갖다. 여러분이 여기 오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 여러분의 수고하고 무거운 짐 다 맡겨놓으러 오는 겁니다. 그냥 왔으면 그냥 다 맡겨. 아버지 이것도 맡아주시고 저것도 맡아주시고 그냥 왜, 왜 주여 다 책임져 주시옵소서. 저는 종이지 않습니까 주님? 그리고 그냥 가세요.
할렐루야. 그러면 우리 담임 목사님이 그놈 다 주워 담아가지고 하나님한테 해결 다 해줍니다. 할렐루야. 그게 신앙생활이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다 맡겨놨다 갈 때도 도로 다 싸갖고 가. 주여 어떻게 맡기기가 좀 애매하니 내가. 그래서 좋을 것 같으면 뭐 나쁘겠습니까? 그냥 다 맡겨놓으세요. 그렇게 선순환시켜서 재미 본 인생이 한나잖아요. 한나. 한나가 애 못 난다고 막 브닌나가 괴롭힐 때 그 괴로워했으면요, 한나는 큰 병 걸려서 죽었어요. 근데 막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아우, 좀 역사하여 주세요. 좀 아버지 역사하여 주. 저 옆에 내 저 못된 거 주님이 알아서 어떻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laughs> 여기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아들을 주었고 그 아들을 또 주님께 드리니까 하나님이요 그 뒤로 애를 다섯이나 더 줬어요. 네, 그래서 우리 하나님 별명 지어드렸어. 하화끈이라고. 기도하니까 사무엘 하나 딱 주고 마는 게 아니라 어, 그 뒤로 계속 주는 거야, 아들을. 예. 그때 만약에 한나가 그놈을 악순환 시켰어 보세요. 한나의 인생은 그냥 안 좋게 끝났을 거예요. 그래놓고 우리는 자꾸 하나님을 원망해도 하나님 원망하지 마세요. 다 내 문제입니다. 마지막으로 요 얘기 제가 빨리 끝내줘야, 제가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사람을 만납니까? 예, 제가 목사님 중에 만난 중에 정말 좋은 목사 하나 있다면 우리 오영택 목사님이고, 내가 지금까지 만난 크리스찬 중에 정말 진실한 사람이 하나 있다면 우리 김진규 감독님이고, 에, 자주 뵙지는 못하지만 어차피 이렇게 연예계 따로 종사하니까 <laughs> 정말 보배 같은 분이에요. 에, 지구상에 벌써 칠십사억의 인구가 살지만 하나님이 다 없다고 해도 저분 하나 있으면 하나님은 계신 겁니다. 음. 조금 부담이 되죠? 어, 조금 부담 가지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어. 나마저 무너지면 하나님의 이름이 설 자리가 없다. 나마저 무너지면 하나님의 이름이 설 자리가 없다. 각자 각자가 그렇게 느끼고 사는 사람이 바로 주여의 신앙을 가진 사람입니다. 나 하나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역사하심을 증명하는 사람, 그게 크리스찬이고, 그게 바로 주여의 신앙 고백이 되는 사람이고, 그런 사람은 달란트를 묻어두지 않고 캔에 쓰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그까짓 그 달란트 하나 묻어두었다고 어떻게 그렇게 험하게 지옥을 보낼까? 얘기했잖아요. 그건 네 생각이지. 주님은 그렇다고. 어, 요한이 설교할 때 처음에 이 설교해요. 회개해라, 독사의 자식들아. 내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그거 믿고 회개 열매 없으면 니들 지옥 간다. 그 설교했는데 부자가 그 설교를 안 들었는지 무시했는지 나중에 부자가 지옥에 툭 떨어져 가지고 아버지 아브라함이요 그러더라고요.
요한이 얘기했잖아요. 아버지 아브라함이요 그랬다고 천국 가는 게 아니라고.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여러분 가지고 달란트 하나 묻어뒀다고 그게 그렇게 큰 잘못인가? 근데 지금 왜 이 얘기를 계속 하느냐면, 오늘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재능과 크든 적든 적은 물질이라도 주님 뜻대로 캐내서 쓰라는 겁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더 축복해 주신다는 거예요. 큰 교회의 약점이 뭐 우리 중문교회든 하늘비전교회든 다른 교회든 뭐냐? 그냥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것만 해요. 십 년을 예수 믿었는데 그냥 왔다 갔다 한 것밖에 없어요. 봉사한 곳이 없어. 내가 말을 바꾸면 달란트를 쓰지를 않고 묻어둔 거예요. 그러면 안 된다는 얘기 하려고 이 설교하는 겁니다. 노래 잘하면 성가대로 가세요. 가르치는 거 잘하면 교사로 가세요. 아무것도 못 오면 기도라도 하시고 봉사라도 하시고, 뭔가 내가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하늘나라 확장을 위해서 주님이 내게 주신 달란트를 캐내서 봉사함으로 내년 이천십칠 년도에는 우리 하늘비전교회 전 성도가 어느 곳인가는 들어가서 한 가지 이상 봉사하는 사람으로 나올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이렇게 설교하면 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만약 듣는다면 어떻게 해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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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 나같이 지옥 안 가려면 그럴 거 아니냐 그거죠. 네. 그러니까 캐내세요. 캐내세요. 어, 저는 우리 김진규 감독님을 좋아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예, 본인은 알지 모를지 모르지만 내가 무지하게 좋아하는 이유는 내가 못 그리는 그림을 어쩌면 그렇게 잘 그리는지, 그래서 좋아하는 거예요. 만약에 노래를 그렇게 잘했으면 나는 덜 좋아했을지도 몰라. 왜냐하면 나도 노래는 잘하니까. 근데 내가 진짜로 못하는 게 그림이에요. 저는, 저는 내 그냥 개인적 신앙 체험인데 저도 주님을 봤고요. 저는 마귀도 다 봤습니다. 주님도 봤고 마귀도 봐서 지금 내 머릿속에 영상이, 마귀의 영상이, 주님의 영상이 있어요. 근데 그려낼 수가 없어. 나는 그림이 안 돼, 그림. 그런데 저분은 보고 그걸 그려내는 거예요. 아, 귀한 달란트구나. 오늘 우리 김진규 감독, 감독이 처음 교회 나오신 분일지라도 좋은 말로 말할 때 그게 그냥 천국 가는 발걸음으로 바꿔놓으시기를 바라고, 오늘 이후의 삶은 꼭 달란트를 캐내서 순종하는 사람, 만나는 사람마다 복음을 전하는 사람, 여러분 때문에 하늘나라가 확장되는 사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